올해 들어 중국발 수입 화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특히 중국 전자상거래, 일명 C커머스 플랫폼인 알리익스프레스, 테무 등이 한국 시장에 공을 들이면서 올해 일 분기 전자상거래를 이용해 중국에서 국내로 화물을 들여온 건수는 지난해보다 두 배 늘어난 오백오십만 건에 달했습니다. 일 분기 해상 수입 물동량은 육십구만 티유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팔 퍼센트 증가하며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. 중국발 수요는 항공화물의 약진에서 두드러졌습니다. 항공화물 수입량은 삼만 천 톤으로 일 년 전과 비교해 삼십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다만 수입 금액은 건수나 중량에 비례하지 않았습니다. 수입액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감소했는데 단가가 싼 전자상거래 제품을 중심으로 수입이 늘어난 게 금액 감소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. 한국해운협회가 고희의 나이가 됐습니다. 우리나라 수출입 화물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담당하는 우리 해운의 발전과 성장의 중심엔 해운협회가 있었습니다. 사월 십칠일 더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기념식에서 해운협회는 해운산업 이천오십 년 무역대국 견인을 장기 비전으로 선포하고 오 대 과제로 수출입 화주의 무역 경쟁력 제고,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, 고부가가치 해운산업 혁신, 안정적인 해운 인력 확보, 친환경 해운 달성 등을 제시했습니다. 컨테이너 화물과 전략 화물의 국적선 적취율을 각각 육십 퍼센트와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려 이천사십 년까지 해운 매출액 백조 원을 돌파하고 현재 팔천오백만 톤인 지배선단을 이천오십 년까지 일억 칠천만 톤으로 두 배 확장한다는 내용의 구체적인 실행 목표를 수립했습니다. 한국조선이 전 세계 친환경 선박 발주량을 모두 쓸어 담으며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. 한국조선은 올해 일 분기 세계 선박 수주 실적에서 액화천연가스 운반선과 암모니아 운반선 등을 앞세워 중국을 제치고 분기별 기준 삼 년 만에 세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영국 클락슨에 따르면 한국 조선의 일 분기 수주액은 백삼십육억 달러로 백이십육억 달러를 기록한 중국을 앞섰습니다. 환경 규제와 디지털 전환의 흐름에 발 빠르게 대처한 결과 올해 일 분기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스물아홉 척, 암모니아 운반선 스무 척 등의 친환경 선박을 백 퍼센트 수주했습니다.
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삼 개월 동안 칠십팔 척을 수주하며 구십이억 달러 규모의 수주액을 올렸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열여덟 척을 수주 장부에 기입했고 수주액 삼십팔억 달러를 신고했으며 한화오션은 열두 척 이십삼억 오천만 달러를 수주했습니다. 로지스올그룹 한국파렛트풀이 최근 RRPP 풀링 시스템이 이차전지 업계의 물류비용 절감과 이에스지 강화 수요와 맞물리면서 시장 확대에 나섭니다. Recycled Reusable Plastic Pallet 알알피피는 기존의 수출입 시 이용하던 일회용 펠릿을 대체하는 재생 플라스틱 펠릿으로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는 알에프아이디 태그를 내장했습니다. RRPP 풀링 시스템을 이용하면 일회용 펠릿을 사용할 때보다 경제적이고 알알피피의 내구성과 강도가 뛰어나 제품 손상 방치 측면에서도 강점을 지닙니다. 펠릿 풀링 시스템은 일회용 펠릿 사용 대비 온실가스를 약 칠십삼 퍼센트 줄이고 RRPP 천 매를 오 회전하면 약 이십오 톤의 탄소 배출을 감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지난해 로지스올의 열여섯 개국 해외 법인을 중심으로 약 삼백오십만 매의 알알피피가 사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